안녕하세요. 의령수도사의 덕운 스님입니다. 오늘 어, 날씨가 풀려서 어, 오랜만에 산에를 나왔습니다. 요즘에 산에 무엇이 있는고 하면은 어, 요즘에는 볼 수 있는 것이 찔레 상황, 그리고 천문동, 그리고 지치, 그리고 이 도라지, 뭐 칡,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또 상황. 에, 근데 오늘 이제 에, 이렇게 겨울에는 큰 산 타기는 뭐하고 야산에 왔습니다. 에, 혹시 찔레 상황이나 천문동이 좀 있을까 하고 왔는데, 아, 이거 뜻밖의 이 대박입니다. 대박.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예, 이게 바로, 아, 석창포라고 하는 거예요. 석창포. 예. 이 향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예. 그리고 요 뿌리를, 이 뿌리 쪽으로 이렇게 헤치면은 꼭 지네, 지네가 기어가는, 펄, 지네가 살아서 기어가는 그런 모양을 한 것이 이 석창포입니다. 이게 이 머리에, 머리에, 뇌에 그 혈관을 뚫어주는 데는 최고의 명약이 이 석창포입니다. 향기도 얼마나 좋습니다. 그리고 그 백지, 백지하고 요 석창포하고 어, 그리고 다른 것, 약재를 조합을 해서 만든 것이 이제 총명탕이라고 합니다. 총명탕은 어린아이들 머리를 좋게 하는 데 쓰는 예, 그 약이 총명탕인데, 총명탕의 주원료가 바로 이 석창포입니다. 아, 뭐 이 석창포가 지금 이 석창포를 보면서 지금 올라왔는데, 글쎄요, 한, 한 백 미터 정도는 석창포가 이렇게 있는 골짜기가 있습니다. 제가 그 산행을 많이 했지만은 오늘처럼 이 석창포를 이 많이 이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음, 누군가 참 이, 이 귀한 약초, 어, 좋은 쪽으로 인연이 돼서 에, 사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석창포는 이 채취를 해도 조금만 남겨놔도 금방 다시 이 세월이 지나면 이제 원상 회복이 됩니다. 아, 이 참 아까운 이 귀한 약초, 어, 어떤 식으로든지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연한 모든 분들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천문동을 하나 봤습니다. 아, 이게 크진 않아도 이 천문동이 어딥니까? 글자 그대로 하늘천자 문문자, 하늘의 문을 여는, 예, 그런 아주 귀한 약초입니다. 자, 아, 이거 천문동 한 뿌리만 고맙게 채취를 하겠습니다. 예. 아, 이게 천문동을 채취한 이 천문동입니다. 아, 땅이 얼마나 단단하고 척박한지. 아유, 물론 도구를 어, 준비를 좀 부실해 가지고 도구 준비가 부실해서 그 아유 해먹었습니다. 그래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그 한 천문동이 한 열, 열 뿌리가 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천문동입니다. 천문동. 이거, 이 천문동이 제법 큽니다. 제법. 이거 보십시오. 천문동에 가시가, 가시가 지금 거꾸로 나 있습니다. 거꾸로. 이, 이 천문동 보십시오. 이 천문동에 이, 이 줄기에 이렇게 가시가 달려 있습니다. 가시가. 이 천문동 가시. 아, 이, 이 하늘의 문을 열고 이 기관지, 폐, 에, 에, 이쪽에 참 좋은 겁니다. 이 특히 이 머리, 뇌, 이 산삼과 버금가는 이 그런 약초가 이 천문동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이 우리 무적의 용사 청계스님이 지금 천문동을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집채만한 꽃갱이를 들고 용과 같은 실력으로 제 땅을 열심히 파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딱 굵다.
어, 굵어? 어, 아이고야, 이거 뭐, 이거 보십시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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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보이는군요. 와, 크다. 와, 큽니다. 어허. 잘한다. 잘한다. 이겨라. 이겨라. 아, 잘한다. 이기는 편, 우리 편. 아. 자.
아, 이 코로나 세상에 이 천문동만한 이런 이야기 없습니다. 이게 기관지, 폐, 에, 이쪽에는 이, 이 천문동이 최고입니다. 이 천문동을 먹으면은 폐가 좋아져서, 폐가 좋아지면 어디가 좋아지냐면 피부가 좋아집니다. 피부가 그, 그 하여튼 피부를 그 탱탱하게 맑고 깨끗하게 하는 데는 이 천문동이 최고입니다. 최고. 어이구야, 이제 저 보십시오. 어이구야, 크다. 와, 주먹만 합니다 그냥. 예. 어이구, 야, 좋다. 에, 잘한다. 아, 야, 오늘, 오늘 일당 했네. 아유, 안 쫓겨나겠네. 예. <laughs> 아이고, 오늘 저, <laughs> 이 산에 왔다가, 이 산에 왔다가 이 빈손으로 가면은 저녁도 안 주고, <laughs> 잘못하면 쫓겨납니다. 그래, 그래서 이런 걸 하나 캐야 되는데 오늘 밥, 밥값은 한 것 같습니다, 이거. <laughs> 아, 저희 한번 쫓아내는 사람 없지만은, <laughs> 다른, 다른 <laughs> 약초산에 애인들은 안 그렇습니다. 이거 밥값 못하면 저녁에 밥도, 안, 밥도 못 먹고 쫓겨납니다, 이거. <laughs> 야, 좋다. <laughs> 어, 이거. 야, 진짜 베개 하나 나왔네. 아, 에, 에.
아이고, 이빠이네.
그, 돌이, 돌이 막, 아이고야, 돌이 그냥, 아휴, 야, 크다, 진짜. 크다. 어휴, 크다, 커. 어이구, 야, 진짜 크다. 어이구, 크다, 커. 어이구. 자, 이게 보십시오. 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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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천문동입니다. 자, 보십시오. 어, 입에, 자, 뭐, 어, 입에, 입에, 입에 대고. 자, 이쁘게, 얼굴도 이쁘게 나오게. 자, 자, 야, 멋집니다. 와, 이게 천문동입니다. 자, 나도 아까트. 자, 이게, 이게, 이게 천문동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너무 사랑되시, 너무 사랑되시, 너무 사랑되신 고맙습니다. 너무 관세음보살. 음, 오, 좋습니다. 좋아. 음, 최고입니다. 최고. 화이팅! 좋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먹고 죽은 돼지는 때깔도 좋다고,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입니다. 식후경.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